네, 142번입니다. 자, 전체 집합 U에 대하여 세 조건 PQR의 진리집합을 각각 대문자 PQR이라 할 때 다음을 만족한다. 항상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르시오. 자, PQR은 공집합이 아니다 라고 했어. 자, 우리 두 집합을 합집합을 했는데 공집합이라는 것은 얘들아 둘 다 공집합이라는 소리겠죠? 네, 그래서 자, P 차집합 Q도 자, 공집합이고 자, Q 차집합의 R 여집합도 공집합이다 이 소리인 거야. 자, 그런데 또 자, 두 개를 빼서 공집합이 됐다라는 것은 자, 이 둘의 포함 관계가 어떻게 돼야 돼? Q가 더 커야 되겠지. Q가 이렇게 더 크고 P가 더 작아야지. 자, P에서 Q의 원소를 다 빼면 남는 게 없게 되겠죠. 예를 들어 보면은 자, P가 예를 들어서 1, 2라고 해봐. 자, Q가 1, 2, 3이라고 했을 때 P라는 집합에서 Q라는 집합의 원소를 다 빼내는 거거든. 그럼 이 집합이 남는 게 하나도 없지. 공집합이 되는 거야. 그래서 자, P가 Q의 부분집합이 되는 거고 같은 이유로 Q가 R의 여집합의 부분집합이 되는 거지. 자, 다시 쓰면요. 자, P이면 자, Q이다가 되는 거고 자, 이거는 Q이면 자, not R이다. 이렇게 명제로 바꿀 수 있겠지. 자, 그럼 대우명제 not Q면 not P다도 참이 될 것이고 자, 이 아이의 대우명제는 자, R이면 not Q다 이렇게 될 거거든. 자, 그래서 우리는 이 네 가지 명제를 가지고 자, 이 보기 중에서 옳은 것을 찾아볼 거야. 자, 기역부터 볼게. 자, 기역은 자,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냐 했으니까 자, P가 총을 쏘냐 이 소린 거잖아. 자, 그럼 요거 있을까? 여기 있다. 그죠? 자, 그래서 자, 기역은 맞습니다. 자, 니은 한번 볼게. 자, 지금 Q가 필요 조건이다. 그럼 P가 피를 흘려야 되니까 Q가 피를 흘려야 되지. 그러면 이제 화살표의 방향이 이렇게 돼야 되는 거야. 요렇게 돼야 되거든. 자, 그러면 이거는 not R이 총을 쏘고 Q가 피를 흘려야 되는 거지. 자, 이거 있을까요? Not R이면 Q이다. Not R로 시작하는 게 일단 없잖아. 그래서 이거는 자, 증명할 수가 없다라는 거야. 자, 디귿도 봅시다. 자, R은 not Q이기 위한 충분이냐? 그러니까 요 아이가 충분이냐 그랬으니까 요 아이가 총을 쏴야 되는 거야. 이렇게 총을 쏘는 거죠. 그래서 R이 자, not Q한테 총을 쏘는 거 있습니까? 자, R로 시작. 여기 있네요. 그죠? 그래서 자, 디귿도 맞습니다. 리을 한번 볼게요. 자, not R이 충분이다. 그럼 not R이 P한테 총을 쏘아야 되겠죠. 자, not R이 자, P한테 총을 쏘아야 되는데 자, 이 네 개의 명제 중에서 not R로 시작하는 거 자체가 없단 말이야. 시작하는 게 not R로 시작하는 게 없잖아. 그래서 이거는 참인지 거짓인지 알 수가 없는 거죠. 자, 항상 참인 것은 기역과 디귿이 되겠네요.